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리플코인의 이제 일괄성 없는 에스이씨의 입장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리플코인의 유월에서 십일월 달까지의 그런 시세 전망에 대한 영상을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무료 추천 코인을 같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주말 동안에 우리 밀크코인이 이제 좀 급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우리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추천 문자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좀 전해드렸는데요. 자, 밀크코인을 사백칠 원에 제가 매수하는 거를 권고드리고 나서, 네, 그리고 하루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이십사 시간 안에 플러스 팔 퍼센트 사백사십 원의 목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천만 원 기준으로는 팔십만 원, 이천만 원 기준으로는 백육십만 원 정도의 이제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자, 주요한 저항들을 강하게 돌파하니까 예상보다 더 큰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플러스 이십 퍼센트 구간까지의 추가 익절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싸게 잡아서 비싸게 팔려고 익절 기회를 노려봤는데 예상보다 더 큰 시세가 나왔을 때는 팔 퍼센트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도 노려볼 수 있는 게 코인 시장이니까요. 자, 매일매일 안전하고 꾸준하게 나도 계좌를 불려나가고 싶다, 나도 매수하고 하루 만에 플러스 팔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급등 시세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자, 오늘 저녁 늦어도 내일 오전 중에 추천드릴 후속 코인들도 여러분들 같이 매매하셔서 우리 급등 전에 미리 선점해서 익절 기회 주면은 여러분들 분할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전략들 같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플 코인은 이제 이 년 정도 에스이씨와의 충돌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충돌을 겪고 있는 와중에 에스이씨의 자, 정신분열증 이론을 맹 비난한다라는 이제 리플 법률 전문가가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비난하고 있는 사실을 이제 기사화를 시켜놓은 내용을 좀 먼저 점검을 해보고, 그리고 이제 차트로 넘어와서 기술적 분석을 좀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이제 리플 코인을 중장기적으로 반등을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리플 코인 홀딩하는 동안 네, 여러분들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네, 단타 대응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자, 리플코인의 눌림목 가격 왔을 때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와 그리고 리플코인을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단타 수익 내고 그 수익금의 일부를 리플코인에 투자를 네, 추가 매수를 진행하는 네, 그런 형태로 매매 전략을 좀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리플코인과 관련해서는 자, 리플과 에스이씨의 법적인 충돌이 발생되고 있는 가운데, 자, 에스이씨가 지금 여러 플랫폼들을 지금 계속해서 좀 공격해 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확대해서 보면요.
자, 에스이씨의 일괄성 없는 입장을 비판했다. 그러면서 디튼의 발언은, 자, SEC 부동산 회사 사건을 부각시킨 리플 최고의 법률 책임자, 네, 스터디스 알트로디가 이제 감시단의 의심스러운 전술을 폭로하면서 촉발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앞서 언급한 사건에서 법원은 투자자 운명이 발기인 노력에 묶여 있다면 공동기업이 필요하지 않다고 네, 판결을 했는데, 자, 이 결정은 에스이씨의 입장과 이제 모순되고 기만적인 공작을 드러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에스이씨가 인원을 전환하면서 이제 전체 리플 생태계가 공동기업을 구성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공통기업. 근데 여기에는 리플의 보유자, 리플 상장하는 거래소 및 리플 수, 지불로 수락하는 공급업체가 포함되는데요. 자, 이 주장과 관련된 뒷받침하기 위해서 전문가 증인을 사용하려고 했는데, 네, 판사는 증인의 의견을 터무니없는 것으로 일축하면서 이제 배제했다. 그러면서 변호사는 SEC 미친 주장을 비난하고, 네, 변화무쌍한, 네, 정신 분열증을 비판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에스이씨가 그동안에는 A라는 선택을 했는데 리플에게는 기준을 B라고 네, 이야기를 하면서, 자, 과거 판례는 A인데 B로 적용시키면서 리플에게 어, 말도 안 되는 이 정신분열증에 미친 주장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비판적인 그런 이야기가 나왔고요. 자, 그리고 이제 SEC 재판 결과가 자, 나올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계속해서 좀 주기적으로 부각이 될 때마다, 네, 육 개월 주기로 부각이 되네요. 자, 육 개월 주기로 부각이 될 때마다 계속해서 단기 시세가 네, 칠백 원 정도까지, 그리고 칠백팔십 원, 칠백사십 원 정도까지의 네, 시세가 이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자, 요 주기가 육 개월이라는 거는 다음번 주기가 육 개월 정도 될 수 있다. 그러면 한 구월 말 정도가 네, 또다시 재판, SEC 재판 디테일한 결과가 최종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또다시 요 추세 상단까지 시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사실 인지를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리플코인이 어쨌든 네, 뭐 저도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사백 원 초반, 삼백 원 후반 정도 가격까지 이제 혹시나 또 재조정을 받게 된다면은 요 구간이 여러분들이 저점의 물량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리플코인은 사백삼십오 원과 그리고 삼백팔십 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이제 반등할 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저점 매수 기회에 잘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반등하는 타이밍을 저는 구월 말 시월 초 정도로 좀 전망을 하도록 하겠고, 자, 리플 재단에서 예, 최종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delay가 될 수 있다라고 했고요. 그러면은 결과가 대충 유월에서 한 십일월 달 정도 네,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또 의미하기 때문에 어, 대략적으로 유월에서 십일월의 중간값 한 뭐 팔월 말, 뭐 구월 뭐 요 정도쯤이 공교롭게도 요 리플코인의 하락과 기간 조정과 상승 사이클 기간이 육 개월이기 때문에 앞으로 하락과 기간 조정과 상승이 나왔을 때 대략적으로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을 예측하도록 하겠고요. 이 육 개월 뒤의 시간을 현재로서 네, 좀 더해 보도록 하면은 대략 네, 삼월 말부터 네, 한 구월 말 정도까지 네, 공교롭게도 우리 재판 결과 임박할 때쯤 해가지고 다시 한번 네, 유커브 형태의 기술적 반등을 좀 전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은요, 자, 과거의 주요 지지라인, 렉라인, 자, 오백사십 원 가격을 이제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여러분들이 기술적 반등 노려보시고, 요 자리를 깬다면 다시 얼마 사백 원 초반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저점 매수 기회, 비중 조절했다가 빠지면 싼 가격에 더 물량을 매수하는 그런 기회들을 노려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이제 급등 나오는 코인들 같이 매매해서 단타 대응하시고, 수익금의 일부는 리플코인이 빠졌을 때 추세 하단에서 저점 매수하는 기회로 여러분들이 잘 네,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리플코인에 대한 우리 유월에서 십일월 시세 전망에 대해서 예측을 해드렸는데요. 당분간에는 한 삼월 말에서 한 오월 말 정도까지는 조금 더 부진한 움직임 예측을 하도록 하고, 그리고 오월 말에서 유월, 칠월 말 정도까지는 네, 저는 요런 네, 박스권 등락을 가져가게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그 이후에 한두 달 정도 네, 요렇게 급등 시세가 나올 가능성을 높게 좀 전망을 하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이제 리플코인이 계속 좀 공교롭게도 자, 이때도 삼월 무너졌다가 저점 찍고 반등하는 게 육 개월 걸렸고, 무너졌다가 저점 찍고 반등하는데 육 개월 걸렸고요. 앞으로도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육 개월 걸린다 하면 우리 폭등 시기가 얼마다? 구월 말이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숙지하고 보유자분들, 홀더분들 매매 전략 세워 나가시는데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혼자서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오늘은 기술적 관점에서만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하단 번호로 숫자 네, 우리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디테일한 호재와 공시 내용을 네, 우리 소통방에서 같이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우리 함께 입장하셔서 상단에 보이는 네, 우리 교육 영상들 네, 같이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 투자 수익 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우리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단타 대응을 하고 하면서 수익을 챙겨 나가고 있지만요. 자, 운이 좋으면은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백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백십육 퍼센트 이렇게 크게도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으니까 혼자서 우리 암호화폐 시장 매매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네, 소통방 입장하셔서 조금 더 빠르게 그리고 조금 더 네, 안전하게 여러분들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다들 화요일 잘 보내시고 네, 리플코인의 실시간 이슈 발생 시 후속 영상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